간단한 예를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X가 무한대 가면 fx 무한대, gx도 무한대를 간다 합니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서 0 되는 경우는 어떨까? 여기 fx가 좀 큰가 봐. 더 빨리 커지나 봐요. 그러면 기역 같은 경우에 더 빨리 커지니까 fx를 x제곱, gx는 x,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이 정도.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 limit x가 무한대를 갈 때 e의 gx, 여기 x하고요, e의 x제곱하고 이렇게 볼 수 있겠네. limit 위치가 어정쩡하네. 그런데 얘는 나눗셈이니까 지수 뺄셈으로 바꿀 수 있잖아. limit e의 x 마이너스의 x의 제곱. 얘가 무한대 가면 어디로 갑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한대.
네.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마이너스만 던져주면 2분의 1의 무한대 형태이겠네. 0으로 가겠죠.
음,
1이 아니라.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 니은도 같은 방법으로 1이 된다고? 그럼 같은 거, 일반적인 같은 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Fx도 x라고 gx도 x라고. 그러면 x가 무한대를 갈 때 lnx에 lnx, 둘이 같으면 얘는 뭐가 되겠어? 1이겠죠. 그래서 틀렸다. 이 예에서는 1입니다. 항상 1이라는 소리는 아니라. 그래서 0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정도로. 그 다음에 무한대를 갈 때 1이면 봅시다. X가 무한대를 가면 얘 무한대라고 알려줬죠. 그럼 얘가 어디로 갈 거냐면 얘 무한대로 가잖아. 여기도 무한대를 가고, 무한대분의 1이니까 여기는 0이 되고요. 여기는 0이 되고. 맞나요? 0, 0. 잠시만, 뭐가 허전하다. ln. 이렇게 하면 안 되네. 0, 1. 딴소리 했네요. 자, limit ln에 1 더하기 gx분의 1에 gx분의 1 곱하기 ln에 공짜로 이렇게 곱해주고 곱해주면 gx에 fx를 해주면 여기는 식은 변화가 없죠. gx가 무한대 가니까 얘가 0으로 가잖아. 그럼 얘는 1이 되고 여기도 1이 되고 얘들은 어디로 간다?
1.
그래서 1이다 이렇게.
음.
무한대 가는 게 필요한 게 아닌데.